대형 상자 네 개하고 우리 일반 상자 오십이 개, 그리고 이 보상, 보상 상자 하나, 두 개, 두 개 이렇게 모았습니다. 영 점 일이면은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전설 영 점 영, 영 점 일이야. 자, 이번 brawler를 한번 볼게요. 일단 없는 brawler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전설, 전설 세 개하고 신화, 신화 세 개 없고, 그죠? 영웅 세 개 없죠. 일단 영웅하고 신화 쪽으로 웬만하면 좀 뽑혔으면 좋겠네요. 전설은 솔직히 뽑기 힘들잖아, 그죠? 뭐 전설 뜨면은 진짜 행운인 거고. 자, 이제 가보도록 하죠. 아, 준비 됐나요, 우리 연근님? 두 손 잡고. 음, 영웅 한 개는 뜨죠. 에이, 영웅 두 개, 세 개 뜨 뽑아야지. 자, 갑시다. Let's get it! 첫 번째 행운이, 첫 번째 전설 뜨면 대박이다, 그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 띵! 자, 오픈 박스! 갑시다! 빠방! 코인! 첫 번째 코인! 빠바바바바바바바! 첼리! 포코! 티켓! 보석도 안 주네, 이 자식이! 자, 두 번째 브롤 상자 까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그, 코인! 빨리! 빨리! 포코! 포코! 이때 그 말고! 갑시다. 작은 것부터 돌아가고 있습니다. 열 개 까고 대형 상자 까고 가보도록 하죠. 갑시다! 코인! 엘프리모 리코! 자, 오십한 개에서 다시 코인에 엘프리모 그만 나와. 엘프리모 리코 아까 나왔. 어, 보석 열두 개! 보석 좀 더 모아가지고 다음번에 우리 이벤트 전설 나오면 사는 거야. 자, 보석 열두 개 일단 좋습니다. 갑시다. 코인 포코 니타 갑시다. 코인 프로 빨리. 자, 코인 다이너마이크 콜트 예, 버려. 갑시다. 코인 엘프리모 제시.
마흔여섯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코인, 브로, 발리. 자, 마흔다섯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코인, 쉘리, 불, 빠바이. 갑시다. 코인, 콜트, 다이너마이크. 할렐루야. 여러분 믿습니까? 나에게 행운이, 우리 연근님에게도 행운이 돌아가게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슈퍼셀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나요? 약간의 조작이 필요합니다. 갑시다. 어, 이판 느낌 좋다. 쉘리 다이너마이크. 아, 일단 빨리 갈게요. 열일곱 개. 쉘리, 아, 쉘리 그만 나와라. 엘프리모 쉘리 자꾸 나오는데 이거? 마흔한 개. 아, 프로 다이너마이크. 자, 대형 상자 하나 까고 또 일반 상자 까보도록 할게요. 빵! 오십한 개. 자, 두 개 더 남았습니다. 다이너마이크, 포코, 리코, 티켓, 사십 개. 아, 코이, 포코, 콜트, 아, 코이, 데릴, 아, 데릴 오랜만이야. 불, 티켓, 까, 반응, 포코, 리코, 포코, 니타. 아, 자, 이거 영웅 하나 줘야지. 여건이 보고 있을 거야. 데릴, 아, 자, 불, 발리. 야, 하면 똥손, 똥손 인정하기 싫지만 일단은 아직 삼십 개, 아까 칠십 개 줬는데 그래도 씨. 좀 좋은 거 주라 씨. 데릴, 리코, 파커, 똥 싫다. 고추 참치, 고추 참치 틀고 해볼게요 그러면. 아, 좋아요. 자, 일단 대형 상자 하나 까고 해볼게요. 갑시다! 대형 상자부터 까야 되는데, 아, 아깝네요. 자, 갑시다! 코인, 페니, 쉘리, 고추의 상자의 힘이.
냉장고를 열어봐라.
열어볼게! 열어볼게! 안 나오잖아! 안 나오잖아! 안 나온다고! 자, 코인, 쉘리, 엘프리모. 네, 영웅 하나 나올 때 됐는데, 그죠? 보너스가 다이나를 주라. 아, 저, 보석을 주라. 보너스, 보석. 자, 이제 나올 때 됐는데. 아, 빨리! 페니, 보너스, 보석을 달라. 열두 개. 리코! 페니, 보너스, 보석, 열다섯 개. 아, 코인, 다이너, 쉘. 야, 이거, 아, 유튜브 검색해요. 우리 연근님 벌써 했어. 어, 보너스! 짠! 브로! 발리! 할렐루야 일곱 번. 일단 뭐, 하나를 뽑아야 되니까, 뭐, 밑자 본전 아니겠습니까? 한번 외쳐볼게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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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간절합니다. 할렐루야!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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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코인, 브록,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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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코, 띠, 불리코, 포코, 헤디, 빨리, 브로, 코인. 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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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느낌 좋다. 이 판 느낌 좋다. 내가 저렇게 스파이크 떴거든요. 아, 이 판 전스 뜰 것 같아. 짠! 아씨. 아, 나 바로 뜰 줄 알았어. 아, 코인, 헤디, 콜트, 헤디, 코인, 포코, 코인, 브로. 아, 지금 올라간 거 한번 볼까? 야, 전설 영 점 일이, 일이구 뭐에서 영 점 일삼사사로 올랐어, 일단. 영웅신화도 아까보다는 좀 올라간 것 같죠? 전체적으로. 코인, 브로, 코인, 아니다, 콜트, 이야! 포코, 삼십 개, 이야, 불. 아, 일단, 니코, 셸리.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우리 연근님이 잘 되고 있죠? 영웅은 나왔나요? 이 뭐라 얘기해줘야 됩니까, 이거? 네. 네, 당연하죠. <laughs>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분 영웅이나 전설 떴는지 아는 거 아니야? <laughs>
컨트리쿠쿠님 어서오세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뽑아줘야 되나? 아씨, 어떻게 해, 이거. <laughs> 신규 떴다고 할까? 아니야. 아, 잠시만. 양심을 버릴 수 없잖아. 이거 일단은 제가, 이거는 뒷수습이 안 될 것 같아. 일단은 다 까고 바로 방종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잠적을 해야 될 것 같아. 여러분, 저도 그동안 저를 참지 말아주세요. 말아주세요. 일단은 저는 이거 까고 잠수 타야 될 것 같아, 이거. 카톡도 차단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laughs> 자, 포코 리코. 자, 영웅 뭐 나왔나요? 그러는데? <laughs> 나중에 확인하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자, 일단은 뭐 커버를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나왔다고 해? <laughs> 어, 셸리, 포코, 아, 브로, 뭐 여러가지 많이 나왔어요. 셸리, 포코, 브로 뭐 여러가지 많이 나왔습니다. 막 거짓말 아니잖아, 그죠? 일단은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카톡 답을 안 해야 될 것 같아. 카톡 창을 좀 닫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카톡 창을 좀 닫아야 될 것 같아. 자, 일단 작은 상자 또 하나 까볼게요. 마지막 갑시다! 여러분 욕해도 됩니까? 슈퍼셀에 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자, 데릴, 셸리. 자, 대형상자 하나 남겨놓았습니다. 자, 오늘 많이 떴죠, 여러분? 피피부터 시작해가지고, 포코, 엘프리모, 뭐, 그죠? 브로, 또, 뭐 있죠? 여러가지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마지막 대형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다이너마이크! 콜트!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U나이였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아씨. 야, 이거 어떡해. 빨리 나가야 되겠다, 이거.
귀여운 병연이님, 칠공 에스아이티아이브이아이티와이비오티님 어서오세요.
아, 형님 죄송합니다. 아, 어떡해, 이거.